갖고 싶었던 85인치 삼성 4K QLED 스마트 TV 살까 말까 아직도 고민인가요? 오늘 무조건 사세요. 기다리던 역대급 핫딜이 떴거든요. TV를 새로 구매할 계획이라면 최대한 큰 걸로 구매하세요. 요즘은 영화관 대신 집에서 편하게 OTT 보는 게 대세이니 영화관 기분 내는 대형 TV가 대세입니다. 거기에 52% 핫딜에 5% 카드 할인까지 떴으니 안 사곤 못 배길걸요? 게다가 상품평만 2016개로 불티나게 팔리는 스마트 TV로 믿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55인치에서 85인치까지 핫딜은 쭉 이어지니 본인에 맞는 크기를 골라보세요. 오늘은 삼성 4K QLED 85인치 스마트 TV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220만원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399만원인데 현재 211만 4천원 역대급 상시 할인 진행 중입니다. 카드 할인 9만원까지 더해서 단돈 178만 6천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 캐시 5만원도 적립해준다니 완전 개꿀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220만 4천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QLED TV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해상도입니다. TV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해상도죠. UHD 4K 해상도를 지원하는 제품을 선택해야 더 선명하고 디테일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FHD보다 4배 더 많은 픽셀을 제공하기 때문에 작은 글씨나 미세한 디테일까지 또렷하게 보입니다. 두 번째, 색상 표현력입니다. 화면 색감이 너무 과장되거나 흐릿하면 안 되겠죠? 100% 컬러 볼륨이 적용된 제품을 선택해야 원본 콘텐츠의 색감을 사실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밝은 장면에서도 어두운 장면에서도 정확한 색을 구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사운드 기술입니다. 좋은 TV는 화질뿐만 아니라 사운드도 중요합니다. 무빙 사운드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3D 서라운드 효과로 입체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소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화면 속 움직임에 따라 소리가 함께 이동하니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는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선명한 화면 좋아하는 분 그냥 이거 사세요. FHD보다 4배 더 많은 픽셀로 작은 글씨부터 디테일까지 또렷하게 유튜브, 넷플릭스, 스포츠 경기 볼 때 화질 때문에 답답했던 경험 있으시죠? 이제 UHD TV로 업그레이드하세요. 두 번째, 100% 컬러 볼륨 적용, 색감 미쳤습니다. 어두운 장면에서도 밝은 장면에서도 원본 그대로의 색을 표현해줍니다. 색이 과장되지 않고 자연스러워서 오래 봐도 눈이 편안합니다. 세 번째, TV 스피커에서 소리가 퍼지는 게 아니라 무빙 사운드가 화면 속을 따라 움직입니다. 액션 영화, 스포츠 경기 볼 때 현장감이 다릅니다. 이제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소리까지 몰입하세요. 이상으로 QLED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삼성전자 4K UHD QLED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삼성전자 4K UHD QLED 85인치 TV를 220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